네, 코로나 사태로 인해 미국 내 아시안 대상 증오 폭력 범죄가 연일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이번엔 뉴욕 맨하탄 거리에서 대한민국 외교관이 이른바 묻지마 폭행을 당했다는 보도가 나와 한국 외교부가 진상 파악에 나섰습니다. 네, 어제 저녁 8시 10분경입니다. 뉴욕 맨해튼 시내에서 친구와 함께 걸어가던 올해 53살의 한국 외교관이 한 남성에게 폭행을 당했습니다. 이 한국 외교관은 자신을 폭행한 남성에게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지만 봉변을 당했다고 전했는데요. 심지어 외교관 신분증까지 보여줬다고 합니다. 범인은 한국 외교관의 얼굴을 주먹으로 때리고 곧바로 도주했으며 한국 외교관은 코뼈가 부러져 인근 병원에 입원해야 했습니다. 자, 폭행을 가한 남성은 아직 체포되지 않았는데요. 한국 외교부 당국자는 이번 보도에 대해 지금은 사실관계를 구체적으로 파악하고 있는 단계라고만 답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사건이 증오범죄로 조사가 이뤄지지 않고 있어 한국의 위상까지 떨어지는 모습까지 보이고 있는 실정입니다.